바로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보다는 이게 더 좋을 것 같네요. 이걸 가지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런 식으로 설명이 써져 있는데 이거 주석 쳐져 있는 부분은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, 자, 보면은 여기 있죠, 이거. 이게 뭘까요? 이 한 줄이 의미하는 바. 저희 예를 들면은 방금 했던 이거랑 똑같죠? 근데 얘는 그냥 정수 들어가는 변수 하나를 만든 거고, 얘는 둘 다 변수를 저장한 뭔가 변수지만 뭔가를 저장하는 공간이지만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이 좀 다르죠. 얘는 정수를 저장하지만 얘는 리모컨을 저장하겠다라는 개념이었으니까 리모컨. 여기 A 자동차 얘한테 객체를 저장하면 좋겠지만 사실은 자동차 객체가 훨씬 더 큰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 변수에는 값이 하나밖에 못 들어간다 했죠? 그래서 리모컨이 대신 연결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얘가 뭔 뜻이냐? int x랑 비슷합니다. 자동차 이거 A 자동차 얘는 자동차로 만든 객체의 리모컨이 단 한순간이라도 없었던 적이 없어요. 무조건 자동차 리모컨만 연결이 된다고 한 겁니다. 무조건 자동차 리모컨만. 근데 아직 연결이 안 됐죠? 그럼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건 뭘까요? 지금 이 줄은 그냥 자동차로 만들 거야. 이걸로 만들면 이런 객체랑 연결이 될 거야 라고 한 거예요. 근데 아직 연결이 안 됐어요, 보니까. 그러면 여기엔 뭐가 들어가냐? 널이라고 불리는 쓰레기 리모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저희 보면은 int x는 초기값이 0이라 했죠. 이거랑 똑같이 얘는 여기 이게 들어있어요. 쓰레기 리모컨. 사실 이 0도 쓰레기 값이라고 하는데 garbage value라고 합니다. 그냥 눈치껏 자바가 아무거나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동이 안 되는 리모컨이 들어있습니다. 만들 거야 해놓고 실제로는 아직 아무것도 안 넣은 거예요. 그래서 null이 들어갑니다. null. 그러면 이건 뭐였죠? 이거 new 하면은 객체 하나 만들겠다. 근데 무슨 객체? 자동차 객체. 그쵸? 자동차 객체를 하나 만들겠다. 근데 그 자동차 객체는 뭘로 만든다? 이걸로 만든다. 얘는 자동차가 아니라 자동차 설계도. 자동차 설계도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 A 자동차랑 얘랑 가까울까요? 거리가? 가깝다는 게 이제 간단하게 저희 간단하게 했었죠. 보면은 이렇게 램에 있고 메모리 구조상 변수는 아래쪽 스택, 그리고 객체는 위쪽 힙. 좀 다시 그려볼까요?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있고 여기는 변수, 여기는 객체가 들어간다 했죠. 근데 메모리에는 사실 주소가 있어요. C 언어나 자료구조 하신 분들은 아실 건데 주소가 위쪽부터 10억, 100억 단위까지 내려갑니다. 메모리 용량이 크면 클수록. 근데 얘는 그냥 방 번호예요. 방 번호. 근데 객체의 주소는 되게 짧게 나와요. 근데 변수는 길게 나옵니다. 실제로 얘는 거리가 멀어요. 그리고 거리가 메모리 구조상. 그러면 이해가 이게 좀 멀다 하면은 좀 이해가 좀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객체랑 변수랑 연결이 돼 있는 거죠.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때문에? 얘 때문에. 얘 때문에. 얘 하나 때문에. 왜냐면 이렇게 객체를, 자, 여기 변수가 있고 이렇게 객체를 만들어서 연결했죠, 지금. 객체를 만들어 버리면 얘 뭐 기능 뭐 달리다 있고 뭐 다른 거 뭐 있고 뭐 있고 하는데 그걸 다 못 들어가니까 그냥 이렇게 리모컨으로 연결을 해준 거예요, 연결을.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거리가 엄청 멉니다. 대신에 한계는 있어요. 컴퓨터 하드웨어마다 뭐 메모리 크기는 정해져 있으니까. 아무튼 결론적으로 변수의 외부에 객체가 생긴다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. 변수의 내부에 이 객체의 값을 넣겠다가 절대 아니에요.
자, 얘는 객체 그 변수 외부에 있는데 그냥 리모컨을 넘겨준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얘까지는 설명드렸고, 여기 이 줄은 그럼 뭐냐? 리모컨을 이제 만들었으니까 이제 진짜로 자동차 객체를 연결해준다. 자동차 객체 리모컨을 만들어서 얘한테 연결해준다. 그러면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 A 자동차라는 변수에 null 값이 있었는데 이 여기서는 자동차 객체 리모컨이 들어왔죠. 그러면 기존에 있던 null 값은 어떻게 될까요? null 값은 얘가 들어오는 순간 덮어쓰기가 됩니다. 복사해서 넘겨줄 때 원래 있던 이 null 쓰레기 리모컨은 덮어쓰기가 돼요. 이것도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면 변수는 값을 오로지 하나밖에 못 가지니까 원래 있던 건 날려버린 거예요. 이거랑 똑같습니다. int x는 10 다가 x는 20, 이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. 이렇게 20을 연결해주면 기존에 있던 10이 날아가듯이 얘도 똑같은 개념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자동차 클래스 있죠? 자동차 클래스 얘로 만들 수 있는 세 가지는, 자, 첫 번째 일단 이렇게 변수를 만들 수 있죠. 변수. 이거는 예언 정도니까 나중에 이런 변수, 이런 객체랑 연결이 될 거다라고 예언을 해준 거죠. 근데 지금 자동차 안에 버튼이 몇 개냐면 하나 있어요, 하나. 근데 이 하나는 기능이에요. 얘를 버튼 하나로 보면 됩니다. 이 설계도 하나로 리모컨도 만들고 버튼도 만들고 객체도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거는 method라고 했죠. 함수인데 일부러 제가 함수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안 했어요. 나중에 좀 더 진행하면서 하려고. 얘는 함수, 그리고 자바에서는 method라고 하는데 얘는 역할이 좀 무겁습니다. 왜냐면 실제 자동차를 만들면 기능은, 달리는 기능은 얘가 만든 거죠. 자, 다시 제가 클래스로 만들 수 있는 세 가지가 리모컨, 그리고 그 세 가지 중에 리모컨이 있는데 만약에 리모컨을 만드는 사람이 따로 있다면 이 설계도를, 이 안에 있는 설계도, 이 설계도를 풀로 다 읽을까요? 아니면 이 버튼만 딱 읽을까요? 좀 어렵습니다. 항상 이 설계도에 100%를 다 활용을 해야 자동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설계도를 다 활용을 해야지 이런 자동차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근데 대신에 자동차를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만 만들려면은 이만큼 다 알아야 될까요? 아니죠. 지금 기능 한 개밖에 없으니까 얘만 알면 돼요. 얘만. 이만큼만 알면 돼요. 이만큼만. 실제 있는 것만. 다른 거 다 제껴두고. 이것도 하나 알고 있어야 돼요. 달리다 기능 정도만 알면 되지 않을까요? 만약에 제가 저 빈 프로젝트의 설계도를 봤어요. 근데 보니까 뭔 말인지도 몰라요. 근데 대신에 기능이 뭐가 있는지는 알아요. 뭐 끄고 켜고 이런 거. 그 기능만으로 리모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뭐 리모컨 정도야. 그 기능만 조정하면 되니까. 그래서 자동차 클래스로 자동차 객체를 만들 때는 이 자동차가 나오는 거지만 그냥 이 녀석으로 리모컨만 만들 때는 얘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얘만. 그러니까 이 녀석의 이름에 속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여기 넣어주기 전까지는 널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렇게 진짜 넣어줘야지 이제서야 리모컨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리모컨에는 보니까 이런 기능밖에 없어요. 객체가 아니라 이런 기능. 그래서 변수 내부에 있는 리모컨으로 이 리모컨을 누르는 방식으로 항상 이 객체를 조종을 합니다. 왜냐면 이 안에 객체가 있는 게 아니니까. 리모컨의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. 어떻게? 이렇게. 그러면 얘가 반응을 하겠죠. 원격 조정이에요. 원격 조정. 자바에서는 모든 객체가 서로 평생 볼 수 없는 구조로 돼 있어요. 객체 하나 만들면 겹치는 부분이 없는 거예요. 메모리 구조상. 아까 잠깐 그렸듯이 이런 식으로 구조상 평생 서로를 볼 수가 없어요. 얘랑 얘랑 만날 일이 절대 없어요. 다 원격 조정입니다. 리모컨 눌러서.
컨트롤하는 원격 조정. 자, 이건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이거 나중에 한번 정독해보세요.